오늘은 일요일이네요. 저기 지금 소독약을 친다고 좀 시끄럽거든요. 카우스 치즈하고 삼색이 지금 먹고 있죠. 오늘도 저 이 약이거든요. 섞어진 게 보이시죠? 약을 오늘도 타갖고 카우스를 이렇게 갖다 줍니다. 이래 카우스하고 무거워요. 잘 들고 가야 되거든요. 제가 잘 못 들고 가면 완전히 이거 다 깨져버리거든요. 그리고 다롱이 아롱이는 여기서 먹고 있고요. 오늘 일요일이라 아마 여기 방역하러 오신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까딱 잘못하면 이거 잡고 큰 대형사고가 나거든요. 엄청 큰일 나요. 잘못하면 대형사고가 납니다. 항상 365일 똑같은 일을 아이들 밥 챙겨주는 거 반복적으로 똑같이 생활하는 것 같아요. 다롱아, 다 먹었어. 엄마는? 어? 엄마는? 아유, 다롱아, 용감이는? 용감아. 역시 아이들이 다 먹었네요. 오늘 웬일로 이 고기밥을 또 많이 남갔습니다. 참치는 다 먹었는데 이봐요, 벌써 그 단세, 아유, 그 단세 또 이렇게 조금만 그거 하면 이렇게 벌레들이 들어가거든요. 이거 이래 놔야, 포개 놔야 좀 덜 들어가요. 이래 놓으면 또 와서 먹거든요. 요래는 밑에 거는 다 먹었거든요. 저래 놓으면 또 먹어요. 용감아, 놀다가 먹고 놀다가 먹고 제가 여기 있을 동안은 그러도록. 다롱아, 엄마 어디 갔니? 우리 다롱이 요즘 뒤태도 많이 통통해졌어요. 다롱아, 그래, 다롱 말도 잘해요. 다롱아. 아, <laughs> 그래. 아유, 많이 컸어요. 그래. 뱃속에서부터 용감이가 원체 너무 약해가 아이들이 저렇게 살아남을까 생각했는데. 카우스는 많이 좋아졌어요. 약을 지금 십며칠째 먹이고 있거든요. 엄청 까미는 한 10일 먹이니까 조금 많이 좋아져서 안 먹였는데 카우스는 한쪽 턱이 함몰돼가 진물이 완전히 썩어 들어갔기 때문에 엄청 오래 가요. 그래서 지금 하늘아 어서 와. 하늘아 이리 와. 그래 하늘아. 요즘 카우스하고 까미가 저쪽으로 오지 않으니까 너무 제가 힘들어요. 카우스야, 카우스야, 카우스야. 카우스를 챙겨 먹여야 되거든요. 일단은 자, 나 이거 너 먹어. 아, 나 이거 먹고 있어. 그래, 먹고 있어. 카우스야. 어서 먹고 있어. 그. 카우스 아줌마 불러갖고 먹여야 된다. 우리 하늘이는 그래도 이래 잘 먹고 하기 때문에 건강해요. 아직 아이가 어리거든요. 이거 건드리면 안 돼, 하늘아. 카우스야, 빨리 이리 와. 까미하고 카우스하고 이리 와. 빨리 와, 그래. 어서 오렴. 카우스야, 이리 와, 그래. 까미야. 하루를 겨우 살아가는 아이들이야. 자나, 까미야, 여기 와서 이거 먹어. 그래, 여기 와서 먹어. 거기 개미 많아. 아나, 여기서 먹을래. 자나, 여기서 먹어. 어서 먹어, 그래. 카우스야.
카우스 약을 어서 먹으렴. 카우스 약을 먹여야 되거든요. 먹일 때 꾸준히 시간을 근데 지켜가면서 먹여야 되거든요. 카우스. 요즘 조금 몸이 나으니까 아이가 또 좀. 너 왜 그러니? 그 카우스 먹는 약 먹는 거 아니가? <gasps> 아이고, 아이고 놀래라. 약을 너가 먹으면 안 돼. 카우스 아줌마 줘야 된단 말이야. 어? 저 봐요, 신났어요. 이거 그거 먹고 있어라. 그래. 자, 그래 그래, 먹고 많이 먹어. 까미야, 카우스가 어제 저녁에도 약을 먹였거든요. 약에 취해서 자는가 모르겠어. 까미야. 아, 제 휴대폰이 어떻게 잘못 잡으면 흐려요. 여기 자체가 조금 흐리고 그런 거 있거든요. 까미야, 아직까지 제가 목도 다 안 나은 것 같아요. 왜 또 누가 왔니? 어? 아, 용감아. 용감이하고 하늘이하고 자꾸 그래 또 둘이서 그래요. 용감아. 용감아. <laughs> 용감아, 하늘이하고 사이좋게 지내렴. 하늘아, 너는 용감이가 너보다 아줌마인데 왜 자꾸 아줌마한테 그러니? 어? 하늘, 아줌마한테 그러면 안 돼요. 용감이한테 하늘이가 자꾸 이기려고 그래요. 하늘이는 원체 성격이 좋고 활달하고 아이가 그러니까 엄청 잘 먹고 크기도 잘 커요. 하우스를 찾아봐야 되겠어요. 다른 애들은 사료를 먹고 그러고 여기 아침에는 딱 습관적으로 이렇게 오는 애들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하늘, 하늘, <laughs> 어? 어? 너보다 연배인데 이기려고 하면 안 돼, 하늘아. 딱 용감이가 저기 있으니까. 하늘이야. 하늘, 어서 먹어. 또 먹고 있어. 오늘도 제가 여기서 영상을 종료하고요. 여기 지금 아이들 조금 찾아서 먹여야 되겠어요. 제가 이거 영상 찍으면 아이들 제대로 챙기지를 못하거든요. 한 손에 내 휴대폰을 쥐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종료를 해야 아이들 이래 조금 더 챙겨줄 수 있고, 이래 신경을 써서 이래 아픈 애들은 또 캔도 따서 주고 이래. 제가 여기 오늘 일요일 날도 제가 할 일을 빨리 해야 됩니다. 날이 지금 이제 햇빛이 쫙 나네요. 오늘도 후일 다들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하늘이는 항상 용감이한테 지보다 연배인데 이기려고 해요. 저 봐요. 저쪽에 용감이 있으니까 딱 저 뒤로 하늘이 봐요. 하늘이 엄청 많이 컸죠. 덩치가 용감이보다 더 큰 것 같아요. 다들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